다 만나 지영! 웃음 폭탄 가득한 세 남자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야시야시야 두더비시야!
아, 죽을 수 없어. 이거야. 에너지가 너무 좋아.
아, 이 목소리 진짜 오랜만이다.
어.
야 지금 막 10PM의 다 줄 거야가 막 지금
네.
그렇습니다.
끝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약간 얼굴이 능지처참 약간 그 <laughs> 죄송한데 저
네, 능지죠. 네. 예, 예.
능지처참, 예.
아까 큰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제가 자신 있게 이제 그 다줄 거야 시즌 3를 이제 그 저기 우리 스태프들과 회의를 하다가 농구 한번 해보는 거 어떻겠냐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무도 모르고 지나갔던 사실이 있었어요.
네. 네. 네네. 아, 너무, 예. 뭐요?
제 체력이요.
아, 많이 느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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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요.
많이 느껴요. 네.
어.
내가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러닝맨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또
네.
와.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니 진짜 내가 아니 내가 이분들이랑 하면은 가지고
아, 예.
잠깐만요.
놀죠.
아,
아, 뭔 소리 하는
저글링이나 저글링 저글링.
예, 아, 이렇게, 아.
거야?
저글링 아시 갖고 노는데
어?
민호지죠, 민호지죠, 민호지죠.
야.
예.
아 그렇죠 민호 씨죠 민호 씨죠.
예, 저 민호지죠.
예.
참.
예.
아 근데 이거 와 진짜 힘드네요.
아니, 민호 씨가 봤을 때 어땠어요?
네. 아, 뭐 사실 농구 무척 좋아하는 동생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런 쓰레기가 없더라고요.
예.
어? 운동 좀 하고, 아, 지금 좀 체력 관리 좀 하고, 나야 뭐 늙었으니까 12시 이후에는 못 움직여도 좀 미리미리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어. 지조 씨, 오늘
네.
예.
지조 씨 활약도 굉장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제가 어떤 활약을 했나요?
예. 네, 아니, 오늘, 아니, 너무,
어허. 예.
아, 너무 잘해요.
아.
뭐 중계 캐스터가 온 것 같은 그런
음.
어 맞아
아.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사실은 저랑 같이 하는 또 이제 대선배님이신데, 예,
네. 네.
아예 아니죠. 예.
농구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이 전무한 상태라서 제가 해줘야 돼요.
네, 저는 좀 축구 좋아하니까.
예, 외곽으로 빠져서 드리블합니다. 김은 안쪽으로 투입, 그다음에 돌파, 점프 슛.
어, 어, 잘하, 어머, 어머.
이걸, 이걸 해줘야, 아무리 예능이라도 전문적인 어떤 지식을 겸비해야 신뢰가 아닌 거죠.
그럼요.
어, 사실은
예.
너무 잘하신다.
아까 전에 그 슛 동작에서 원래
예.
예.
이렇게 멋있게 슛 할 때
예.
어떻게 했어요?
한번 그 멘- 멘트 한번 해주시죠.
어떻게 했어요?
원래 어떻게 하는 거죠? 그죠?
어, 김은 돌파하면서 그대로 레이업 성공. 이런 식으로. 예.
근데 나는 그냥 던졌을 때 슛!
와!
이렇게 하니까.
아, 예,
축구네, 이거는, 이건
슛!
슛!
축구잖아요.
어림없는 볼.
예.
네.
예. 예.
어림없는 볼
아니,
아, 좀
어림없는 볼.
세타 사건만 붙자.
길었어요, 제가.
그대로 슛! 어림없는 볼.
그렇죠.
아니, 미드필더 나오겠어.
가와사키, 아, 저러면 잔디 무너져요. 아, 저러면 안 좋아요. 그대로 슛!
어머,
아, 네. 이
예.
잘하신다.
친구가 이게 있어요.
요런, 요런 이제, 예.
어, 다시 보이네요, 또 약간.
네. 아니, 똑똑하더라고요.
이번 새로 투입된 지조 씨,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딱 들어오신 거예요?
네. 아, 뭐 저는 사실 방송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야 제가 조금 방송을 하는 시작이기 때문에 항상 저는 열심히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마음가짐을 항상 하고 있어요.
네네. 아. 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쵸, 그쵸. 그, 하하 씨가 지금 이제 무한도전이 휴식기를 좀 이제 끝내고 새로 이제 또 다시 좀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텐데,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 7주 기간 동안?
7주기 동안 똑같이 지냈어요.
진짜요?
저희는 항상 목요일마다 만났고요.
네.
오.
네, 어, 보여질 때는 휴식이었지만 휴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네? 왜요, 왜요, 왜요?
네, 아들 계속 회의하고 어떻게 할까 더 예, 어, 서로에 대해서 또 네, 격려도 해주고 예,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죠.
네. 네네. 근데 이게 처음으로 갖는 휴식기였잖아요.
휴식이 아니었다니까요.
아니, 아, 그쵸.
저희 저희끼리는 아니었어요.
그- 계속 모였군요.
계속 네, 오히려 더.
아, 그래서 뭐 좀 새로운 좀 아이템이 나왔습니까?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가 일상에서 보여주는 뭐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만들려고 예, 모였던 건데 이제 그 안에서 네.
예. 네네. 네.
어, 작가분들이라든지 스태프 여러분들, 제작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쏙쏙 뽑아가겠죠. 그리고 이걸 알고 있는 멤버는 재석이 형밖에 없어요.
네네. 아. 아, 모든 건 유재석 씨가 알고 있는.
그럼요. 예.
아. 자, 마지막으로 태평 가족과 시즌3 공약만 있으시면 하나 해주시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공약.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매주 상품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저희도 이렇게까지는 상품이 늘지 몰랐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뭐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 사만 명 될 때마다 여러분에게 돌아가는 겁니다.
대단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클로징 뭐 저희가 뭐 아니면 시즌 4 때는 진짜 35평형 아파트 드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죠. 갈 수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있어요.
예.
확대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작진이 이게.
네.
맞아. 아니, 전세 대출 걱정
네.
전 아, 잠깐만.
없습니다. 드리거든요.
무담보로 대출까지 해드려요.
미즈,
예.
그럼요.
미즈, 어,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예, 말씀하세요.
그
어, 아니 뭐 주,
예.
협찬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뭐 주택 뭐 청약이요?
청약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아.
바로 해드립니다. 예.
자주만 참여해 주시면은요.
네네.
30여 평 갑니다.
그러니까 어제 친, 예.
저희요? 저희 가져가는 거 없습니다.
그럼요.
다 드립니다.
믿습니다.
네, 다 줄 거야.
믿습니다.
네.
믿습니다. 다시 두 배로 돌려받는 그, 그 환율.
네. 네, 아니 진짜 너무 감사해서.
네.
네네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밤 열, 새벽 1시까지 다, 예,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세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주 일요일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줄 거야.
다 줄거야!
일요일 밤 10시.
시즌3.
필수포가 찾아갑니다.
도착해요.
35평.